안녕하세요. 전국에 잘 알려지지 않은 정겨운 식당들과 그곳의 음식들을 소개해드리는 음식 읽어주는 남자, 음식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광주 송정매일시장 인근에 자리한 서울곱창이며 읽어드릴 음식은 곱창구이입니다. 대를 이어 반세기 동안 영업해온 노포예요. 대표 메뉴이자 성명절기인 곱창구이 한 접시 부탁드리고 원활한 소화를 도와줄 소주도 한 병 청해받았습니다. 굳이 상위에 오를 필요 없는 푸성귀들을 이것저것 내주시네요. 당연스레 초장만 남기고 나머지 쓸모없는 것들은 사진만 찍고 반납했습니다. 만 오천 원짜리 곱창 한 접시 주문했을 뿐인데 건지도 제법 담긴 돼지국밥이 떠먹을 거리로 딸려왔어요. 칼칼하고 감칠맛 좋은 돼지국밥 안주 삼아 첫 번째 소주병을 절반가량 비워냈을 무렵 비주얼 폭발, 윤기 좔좔 흐르는 곱창구이가 등장했습니다. 깨끗하게 손질한 돼지 대창을 한번 삶아낸 뒤 약한 불에서 초벌을 거치고 양념을 바르며 재벌해 손님상에 올린다고 하네요. 쫄깃하지만 질기지 않고 기름지지만 느끼하지 않습니다. 식감이 참으로 멋들어지더군요. 달콤 짭조름한 양념이 쫄깃한 대창과 어우러져 혀끝에 전하는 즐거움이 상당했습니다. 돼지 내장에 대한 거부감이 있는 분들이라도 무난히 즐기실 수 있을 듯 했어요. 그리 오래지 않아 박하지 않은 양의 곱창구이를 남김없이 위장 속으로 우겨넣고서 입가에 묻은 기름기 닦아내며 다음 먹거리를 찾아 나섰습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